윤석열 정권의 정적 죽이기에 화답한 정치 판결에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오늘 1심 판결은 명백한 정치 판결입니다. 검찰이 시작한 윤석열 정권의 대선 후보 죽이기 정적 말살 시도에 판결로 화답한 것입니다. 검사는 이재명 대표가 하지도 않은 말을 만들고 조작 왜곡해서 기소했는데 그것을 무비판적으로 판결했으니 제대로 된 판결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어질 항소심에서 국민과 함께 진실을 밝히고 사법 정의를 바로 세워 나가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왜 판결에 대해서 수긍할 수 없다고 하는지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이 판결문 전체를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법원의 그 보도자료 있지 않습니까? 그걸 토대로 몇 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크게 쟁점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작은 거 하나입니다. 고 김문기 씨와 골프를 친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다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이재명 대표는 골프를 쳤다 안 쳤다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골프를 쳤다고 친 것처럼 사진을 조작을 해놨다. 그러니까 15명이 관광지 와서 찍었던 그 사진, 그걸 가지고 3명만 화면을 확대해가지고 사진을 이제 조작한 사진이 있습니다. 그것도 그 골프 회사 마크가 들어간, 브랜드가 들어가 있는 그 복장을 하고, 근데 사실은 15명이 관광 중에 찍었던 사진인 겁니다. 근데 국힘 쪽에서 그 사진, 그걸 확대한 걸 토대로 셋이서 골프를 친 사진이라고 이제 여론전을 펼쳤습니다. 그때 이재명 후보는 그런 적이 그 사진이 조작됐다. 골프를 친 것처럼 만들려고 이 사진을 조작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진을 조작했던 건 분명한 사실이죠. 그러면은 그 부분만 판단해 줬으면 됐을 텐데 사진이 조작됐다는 얘기는 골프를 안 쳤다고 부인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골프를 치지 않았다라는 식으로 허위 사실을 공표한 걸로 굳이 그것을 또 해석을 해서 골프를 친 사실이 있으니까 이게 허위 사실이라고 인정하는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발언의 그 의미까지 기억해내서 허위 사실을 공표한 걸로 해석을 했으니까 그 부분을 하나가 동의할 수가 없다는 것이고, 이제 또 중요한 것은 백현동에 관한 용도 변경 과정에 관한 것입니다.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가 경기도 국정감사장에서 했던 발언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혹시 백현동에 어떤 특혜를 이재명 지사가 준 거 아니냐라고 문제가 되어왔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고 그 과정을 설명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잘못됐다라는 것인데, 근데 사실은 이재명 지사가 그때 잘못된 얘기를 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내용에 보면은 국토부가 여러 가지 요구를 자꾸 거듭 요구를 몇 년간 해왔고, 그래서 이재명 지사가 여기에 대해서 응하지 않았다. 법적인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받아줘라고 돼 있지, 다 받아줘란 얘기, 그대로 받아줘란 얘기가 있지는 않으니까 일부만 받아주는 방식으로 해서 이걸 피해나가자라고 해서 이게 받아주지 않는 형식으로 해서 거부를 했던 과정을 설명해 줬던 것이지, 법적인 요구 때문에 해줬다라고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수긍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협박을 했다는 부분이 사실은 이제 계속 거듭적인 요구로 심적인 압박을 줬던 것, 이것이 분명히 과장된 표현이거나 또 정확치 못한 표현일 수는 있겠지만은 이게 근거 없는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심적인 압박의 상황이 있었다는 걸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용도 변경과 관련해서 법에 4개의 법에 분명히 중앙정부의 요청에 협조할 의무를 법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의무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검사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하지도 않았던 말을 왜곡을 해서 기소를 했고, 법원은 또 그 부분을 시정하기 위한 노력 없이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서 유죄를 했기 때문에 수긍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수적으로는 국회 증언감정법에 따르면 국정감사 과정에서 진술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법 외에 국회 외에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고 면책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재명 지사가 묻지도 않은 말을 하면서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면책 조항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이게 당시 경기도 국감장에서 나왔던 그 속기록입니다. 여기를 보면 경기도 국감전에 서울시에서부터 국감이 이루어질 때부터 이재명 경기지사, 이재명 전 성남시장을 공격하는 발언이 초점이 되어왔고, 경기도에 와가지고 여러 의원들이 여기에 대해서 계속 질타를 하거나 해명을 요구하니까 이 과정을 상세히 설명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묻지도 않은 말에 거짓말을 했다라는 식으로 표현하는 것은 이 면책 조항을 무시하는 그런 판단이고 또 이 내용을 제대로 상황을 살피지 않고서 내린 좀 심리 미진의 측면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걸 수긍할 수가 없는 것이겠죠. 예, 이 정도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제가 조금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저희들이 이제 회의록을 참고로 이제 한번 드릴게요. 보면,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는 여러 의원들의 질의에 대해서 백현동이 특혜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에 대한 질의가 계속 있어 왔고 그 질의에 대해서 설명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정감사의 질문과 국정감사 출석한 증인으로서 질문과 대답을 했던 과정들이에요. 근데 이게 어떻게 국정감사와 무관한 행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게 무슨 정치선동의 장으로 삼고자 했다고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전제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전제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소위 선거법상 허위사실 문제로 다룰 수 있는 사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전제를 잘못 정했기 때문에 다루게 된 것이고, 우선 그 전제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 사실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에 있어서 이 속기록을 나중에 좀 잘 읽어보시면 분명히 그렇게 돼, 성남시가 워낙 개발 압력이 많은데 5군데를 전부 다 주상복합으로 해달라 이런 얘기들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그거는 성남시 이익에 맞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 조건을 서로 붙이고 협의를 하는 과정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그 과정에서 LH 부지라든지 도로공사 부지라든지 그런 데는 성남시와 조율을 해서 제대로 된 개발이 됐던 것이고, 5개 중에 4개는 그렇게 정리가 됐는데 맨 마지막에 하나 남아있는 식품연구원 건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재차 국토부로부터 공문이 또 온 거예요. 그래서 그 공문 협의를 통해서 개발 행위를 진행을 하되 R&D 센터를 구축해달라는 조건을 부여해서 그렇게 개발하게 된 거거든요. 전제도 잘못됐고 그 기소 내용도 잘못된 것을 가지고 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예, 일단 우선 이 정도로. 예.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은 국토부가 성남시에 총 11번의 공문을 보냅니다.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협조해달라. 그러기 위해서 용도를 바꿔달라는 취지의 11번의 공문을 보내는데 그 중에 3번이 나머지 그러니까 5개 공공기관에 대한 요청이었고 백현동 부지에 대해서는 계속 협조를 안 해주니까 3번에 걸쳐서 공문을 보냅니다. 근데 법의 근거를 명시를 했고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달라는 얘기를 중앙정부가 11번, 그중에 3번은 직접 백현동 식품연구원 부지만 찝어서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중앙정부에 의한 심적 압박을 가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법으로 안 하면 뭐 처벌한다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이것은 임의적으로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고 아무런 부담이 없다. 이 해석은 옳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조금 그 상황을 좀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자,
예, 혹시
당에서 좀 어떻게 대응하실지, 장애 집회라든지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느 거 장애,
예, 예. 어쨌든 지금 뭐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는 김건희 특검법 추진을 위한 장애 집회 같은 것들은 예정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도 이 정치 판결에 대해서 저희도 당연히 수용할 수가 없고 법률적으로 당연히 대응도 할 것이고 정치적인 대응뿐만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이 문제를 반드시 승리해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혹시 그럼 이재명 대표님도 내일 장외 집회 일정 그대로 참석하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평상시와 같이 일정을 소화하고 할 겁니다.
이 판결과는 상관이 없는 집회인데 안 오셔야 할 이유가 없겠죠. 예.
그 대법원 판결이 이제 1년 이내에 나올 거로 예상되는데 그럼 민주당이 조기 대선을 위해서 임기 단축하거나 탄핵 추진이 빨라질 수도 있다는 논란이 나오는데.
<laughs> 그거는 뭐 그냥 전망하시는 분들의 상상에 몫으로 넘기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할게요.
예.
청소장 제출은 언제 좀 예상을 하고 계시는지.
황 국장은 그건 대답할 것 같아요.
예, 뭐 일주일 안에 하게 돼 있으니까 곧 그냥 바로 해야겠죠. 예.
일단 나중에 이 재판에 대한 분석 같은 것들은 다시 제대로 한번 더 정리를 해서 우리 위원회라든지 아니면 변호인들이 정리를 해서 언론인들에게 소상하게 왜 이 판결이 정말로 문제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충분히 분석을 해서 할 것이고요. 그게 당연히 항소에도 논리가 될 것이니까요. 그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아까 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 관련해서 저희 그 보도자료에 보면은 이게 의무 조항이 아니라는 것을 명백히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용도지역 특정도 하지 않았고 그 의무가 아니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은 그거를 분명하게 이제 거기서 그 공문에서 국토교통부에서 성남시에 보낼 때 그렇게 제시를 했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거를 이제 압박으로 봤다는 거지만 이게 이제 압박이라고 볼 수 있다고 또 확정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물론 당신들이 뭐 꼭 따라야 하는 건 아니다. 그리고 뭐 협박 아니다 라고 얘기는 했지만은 법에 그 어떤 국가 시책에 협조할 의무를 분명히 법에 두고 있습니다. 노력해야 한다라고 돼 있고 또 뭐 정비해야 한다, 또 뭐 추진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분명히 그 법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정부가 이걸 가지고 3년 이상, 4년 가까이를 요구를 했습니다. 공문을 11번 보냈습니다. 그 중에 3번은 백현동 부지, 식품연구원 부지에 대해서만 보냈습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심적인 압박을 안 줬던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보고 싶은 부분만 본 것이겠죠. 전체를 제가 충분히 살피지 못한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협박이라는 표현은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을 하는 거죠.
예, 협박이라는 표현은 조금 과장되거나 답변하는 과정에서 순간적으로 좀 정확치 못한 표현을 썼다라는 부분은 뭐 법정에서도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 본질은 뭐 압박이냐 협박이냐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법률가 입장에서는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허위사실 공표는 나의 행위 또는 선거 상대방의 경쟁자의 행위를 지적해야 선거법 위반이 됩니다. 근데 이것은 국토부가 협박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나의 행위도 아니고 상대 경쟁자 후보의 행위도 아닌 것이겠죠. 제3자의 행위를 언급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법률적인 구성요건으로도 해당치가 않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위증교사 재판에 대해서는 향후 민주당 입장이 어떻게 될지
그 부분은 어쨌든 뭐 노력을 그동안에 많이 했으니까 현명한 판결이 내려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조사가 없었다는 거 그동안 수없이 설명을 했고 또 그 김모 증인이 위증한 사실 자체가 없다는 것이 저희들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 뭐 올바른 판결이 나올 걸로 당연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하시죠.
판결의 가장 큰 중요한 판단 기준이 고의성으로 그렇게 강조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사진에 대해서 조작했다는 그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패널을 준비해가지고 미리 그렇게 준비해서 이제 어쨌든 협박을 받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하는 행위나 이런 것들이 좀 고의, 이제 허위사실 공표하기 위한 고의에 해당한다고 판단을 한 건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걸로 충분히 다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뭐 백현동에 특혜를 줬네, 특혜를 줬네 계속 이제 그 정치 공세 같은 것도 있던 건 사실 아닙니까?
예, 예.
그리고 국정감사장에서 그거에 대한 질의를 의원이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질의가 있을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 예상 질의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제대로 답변하기 위해서 어떤 자료를 준비하는 행위가 어떻게 그게 선전선동의 장으로 활용한 것이냐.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그 출마 예정자들이 국정감사든 아니면 국회 어떤 증언감정을 함에 있어서 그 전부 다 이렇게 걸리게 되면 다 걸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건 너무 과한 규정이라고 저도 이해하고 하고 있는 것이고, <clears throat> 이제 식품연구원 건과 관련해서는 만약에 의무사항이 아니고 그것에 대해서 그 정부나 당시 중앙정부에서 그걸 매각하고 지방으로 내려가는데 매각이 안 되니까 자꾸 용도를 좀 바꿔줘라라고 요청을 계속 했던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문을 시행을 한 거잖아요. 공문 시행. 공문 시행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중앙정부가 지자체 더군다나 기초단체에 보내는 장관의 공문 시행이라는 것이 그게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네.
대변인 혹시
그 계속 정치 판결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뭐 사법 개혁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문제로
<laughs> 그건 지금 말씀드린
아니, 그것하고 이거하고는 특별히 큰 관련성은 없어 보이고요. 어쨌든 지금 제가 저희들이 말씀드린 정치 판결이라는 규정은 아까 우리 박균택 의원이 설명해 주셨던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정치 판결이라는 것이고, 예. 우리가 그 사법 시스템 자체를 부정하거나 그런 당연히 그러지 않죠. 그건 좀 너무 이제 과하게 나가시는 것 같고, 이 판단에 대해서 정말로 오인된 판단이다라고 저희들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이 정도 하시죠.
대변인 혹시 그 이재명 대표님 비공개 뭐 최고위에서 혹시 특별히 뭐 언급하신 내용 같은 게 있으신가요? 이재명 대표님께서
참석은 하신 거죠?
네. 네.
혹시 또 어떤 말씀 해주셨는지 간단하게만 부탁드립니다.
아니, 아니, 당연히 납득하기 좀 어려워. 아까 재판장에 나오시면서 하시던 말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기조이고 어쨌든, 당 대표로서 흔들림 없이 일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을 하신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리는데요. 김문기 그 골프 관련해서 그 골프, 그러니까 그 재판부가 얘기한 거는 골프를 같이 쳐놓고도 그거는 잊을 수가 없는 기억으로 보이는데 그걸 쳐놓고도 몰랐다고 하는 것이 그게 허위라는 취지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이제
아까 설명 다 한 것 같은데.
그 부분은 무죄가 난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허위사실.
몰랐다고 한다는 그 부분은 무죄 판결이 되겠죠.
그러니까 김문기가 몰랐다는 건 무죄인데 이제 골프를 안 쳤다고 한 부분이라든지,
예. 그러니까 골프를 안 쳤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다는 거죠. 이재명 대표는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조작해놨는데 그 사진 조작 잘못된 거다. 이걸 지적했던 것이지 골프를 쳤다 안 쳤다에 대해서는 언급 자체를 안 한 겁니다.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그 얘기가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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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쁩니다.
아까 충분히 답변했어요.
예, 예.